안녕하세요, 뚜띠입니다. 이번 영상에도 별거 없지만 해 뜨는 모습이 너무 이뻐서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부지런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새벽에 깨었냐고 물으신다면 새벽에 너무 더워서 일어나는 겁니다. 영상을 찍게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미숙한 점이 많을 겁니다. 지금 구독자가 다섯 명 있는데 사실 그것도 저의 지인입니다. 가족이나 친한 친구.
음.
언제쯤 열 명이 될까? 영상을 꾸준히만 올린다면 구독자가 조금이라도 오르겠죠? 타임랩스로 한번 찍어보니까 마치 다큐 삼 일 같네요. 저는 다큐 삼 일이나 인간극장 같은 음, 일상 다큐물을 좋아합니다. 진짜 보다 보면 시간 순삭. 새벽에 깨서 다시 잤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저 바지는 초딩 때부터 성인이 된 지금까지 입고 있습니다. 대략 십 년이 넘었네요. 머리를 열심히 묶어주고 있어요. 대왕 만두가 완성되었네요. 편집 연습 좀 해야겠어요. 냉장고 앞에서 뭐 먹을지 고민하는 연기를 하고 있네요. 요즘 다이어트 하느라 엄마가 샐러드를 준비해줬어요. Very very delicious. 닭가슴살을 손으로 찢어줄 거라 손을 닦아줍니다. 이번에 다이어트를 하면서 많은 드레싱을 먹어봤는데 발사믹 드레싱이 제일 맛있는 것 같네요. 완성. 밥 먹기 전에 유튜브를 틀어줍니다. 저는 유튜브 채널 중에 청춘열화를 정말 좋아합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 중에 가장 좋아하는 채널입니다. 우걱우걱 아주 잘 먹네요. 제가 음식을 가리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싫어하는 채소가 몇 개 있습니다. 바로 파프리카하고 당근인데요. 이렇게 샐러드에 넣어서 먹으니까 맛있네요.
오늘은 설거지거리가 별로 없어서 좋네요. 저런 플라스틱 병을 버릴 때 비닐은 제거해 주셔야 하는 거 알죠? 요즘은 다 제거하기 쉽게 비닐에 점선이 그어져 있답니다. 집에 샐러드 할 양배추가 떨어져서 나갈 준비를 합니다. 에어컨은 꺼주고요. 옷은 갈아입었습니다. 나가는 김에 배수구에 있던 음식물 쓰레기도 같이 버려줄 겁니다.
배.
밖에 나가니까 정말 덥군요. 태풍 피해로 인해 채소값이 고기값보다 비싸네요. 외출을 했으니 손을 씻어줍니다. 수고했으니까 후식으로 녹차마루를 하나 먹겠습니다. 끝!